자기야, 오늘 카페 안 바빠? 원래 발렌타인데이쯤에 디저트 예약 많이 들어오잖아. 아니야, 괜찮아. 카페 운영만 몇 년을 했는데 이 정도는 거뜬하지. 근데 무슨 일로 카톡했어? 애기가 발로 차? 아니, 아직은 애기가 발로 찰 시기는 아니잖아. 아직 몸도 가볍고 자기는 바쁘고 하니까 도와주러 가려고 했지. 에이, 아니야. 임신 초기에 자기가 일 도와주러 온다고 할 때마다 애기 잘못될까봐 내가 얼마나 노심초사했다고. 안 와도 돼. 괜찮아. 음, 마트에 잠깐 장 보러 나갔다가 보니까 카페 완전 만석이던데. 테이크아웃 손님도 많고. 아, 봤어? 당연하지. 나 맨날 장 보러 갈 때 이마트 가잖아. 자기 카페가 바로 맞은편인데 바로 보이지. 아, 그렇구나. 자기 바빠서 정신없구나? 안 되겠다. 밥만 안 치고 바로 갈게. 아, 아니야. 진짜 안 와도 돼. 자기야, 그거 잊었어? 작년에 사주 보러 갔을 때 애 들어서기 힘들단 소리 들었던 거. 그건 그렇지. 그치만 이미 생겼고 안정기도 지났잖아. 애기 준비한다고 퇴사하고 집콕 생활만 하는 것도 지겹단 말이야. 에이, 괜찮아. 마누라 임신했는데 자꾸 부려먹는다고 손님들이 욕해. 그때 도사님이 외출도 최대한 삼가라고 했으니까 여왕님은 집에 계셔요. 자기, 나 너무 걱정하는 거 아니야? 진짜 괜찮아서 그래. 오늘따라 회전율이 안 좋아서 바빠 보이는 거야. 날이 추워서 그런가? 다들 막 세 시간, 네 시간 앉아있네. 그래? 음, 알았어. 너무 힘들다 싶으면 얘기해. 바로 나갈게. 음, 알았어. 쉬고 있어. 자기야, 아까 카페 왔었어? 응, 자기 얼굴 보고 싶어서 산책 나갔다가 잠깐 가봤지. 근데 자기가 안 보이길래 그냥 바로 왔어. 내가 함부로 돌아다니지 말라고 했잖아. 카페 안 와도 된다고. 아니, 오늘은 그냥 자기 얼굴 보고 싶어서 간 건데 그것도 안 돼? 움직이지 마 좀. 애써서 만든 아기 보내고 싶어? 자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자기 요즘 가게 문 닫는 시간이 점점 늦어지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잖아. 그래서 내가 안 들어가? 잠은 들어가서 자잖아. 내가 잠깐 가게 들른 게 이렇게까지 날 세울 일이야? 바빠 죽겠는데 네가 신경 쓰이게 하잖아. 아무튼 너 앞으로 카페 얼씬도 하지 마. 알았어?
꼼꼼이 엄마, 잠깐 시간 괜찮아요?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은데 외출하기 좀 그러면 그냥 카톡으로 해도 되고요. 아, 안녕하세요. 저도 얼굴 직접 보고 얘기하면 너무 좋겠는데 꼼꼼이 아빠가 우리 꼼꼼이 잘못될까 봐 걱정이 많네요. 사장님이 그래요? 네, 아까는 왜 자기 허락도 없이 외출해서 카페 들렀다고 엄청 화내더라고요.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 제가 오랜 단골인 거는 알고 있죠? 네, 항상 감사하고 있죠. 근데 혹시 어떤 일 때문에 그러세요? 음료나 디저트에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런 거면 사장님한테 말했죠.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해야 좋을지 모르겠는데. 사장님, 요즘 바람 펴요. 그것도 엄청 대놓고 펴요. 네? 그럴 리가요. 요즘 퇴근 시간 늦긴 해도 잠은 꼬박꼬박 집에 들어와서 자는데. 아이, 어찌거리야. 가게 문 닫고 한두 시간 컷으로도 할 수 있죠. 사장님이 베이킹 수업 가끔 진행하잖아요. 저도 한 번씩 가서 듣고 그랬는데 거기에 되게 어린 학생이 왔었거든요. 많아봐야 스물둘? 맞지? 아이, 근데 그 여자애가 어느 순간부터 사장님 옆자리를 떡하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아이, 진짜 양심도 없지. 하늘이 알고 땅이 아는데 막 사장님 팔짱도 끼고 어깨에 기대고 서로 손깍지도 끼고 아주 난리예요. 찔리라고 그 애에게 일부러 알바 고용했냐고 물어봤는데도 자기가 와이프라 그러는 거 있죠? 제일 소름 돋는 건 그거죠. 사모님 셀카 에스엔에스에서 찾아가지고 메이크업이랑 머리 스타일이랑 옷 스타일까지 똑같이 따라한 거. 꼼꼼이 엄마 듣고 있어요? 아, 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남편이랑 잘 얘기해 볼게요. 자기야. 아, 이젠 자기라고 하면 안 되나? 뭐야 이거? 손민수 씨 연락처 어떻게 알았냐고? 보다 못한 당신 카페 단골 손님들이 신상 탈탈 털어서 보내주더라. 저기 아줌마, 지금 장난하세요? 이거 범죄예요. 민수 씨가 하고 있는 짓은 떳떳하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저처럼 꾸미고 그 카페에서 저희 남편이랑 사랑노름 하신다고 들었는데. 뭐요? 사랑노름이요? 사랑노름 아니고 진짜 사랑이거든요? 그쪽이 뭘 알아요? 아, 이제 알겠다. 당신이구나. 배달앱에 별점 테러하라고 단골들 선동한 사람. 뭐야? 진짜 가지가지 않는 아줌마네.
하, 얼마나 내가 불쌍해 보였으면 단골들이 나서서 그럴까? 난 별점 테러 같은 거 해달라고 한 적도 없고 상간녀 신상 털어달라고 한 적도 없어. 거짓말하네. 원래 임신하면 호르몬 때문에 이상한 짓 하는 여자들도 많다던데 너도 그런 거냐? 도대체 내가 임신 때문에 뭘 얼마나 더 봐줘야 돼? 당신이 지금 봐주고 있다고? 나 아무것도 모르고 집에서 갑갑하게 지내는 동안 카페에서 대놓고 바람 피워놓고 지금 누구한테 화를 내? 오빠 말이 맞네. 저 여자 성격 진짜 뭐 같다. 오빠가 왜 나 선택했는지 알겠네. 바람 피운 건 그래, 내가 인정할게. 그치만 카페에 별점 테러하는 건 선 넘은 거지. 동네 장사하는데 소문 안 좋게 나봐. 가게가 어떻게 되겠어? 아, 바람 피운 거 들킨 와중에도 내 탓으로 전가하시겠다. 당신 의견 잘 알았어. 너네 같은 말종 상관하느니 법대로 해결하는 게 낫겠다. 해봐요, 신고. <laughs> 아줌마 회사 안 다녀서 돈도 없지 않나? 그래, 어디 해봐. 누구 죄가 더 큰지 한번 겨뤄나 보자고. 집 잘 도착한 거 맞죠? 걱정돼서 전화했는데. 네, 덕분에요. 내일이면 공판이네요. 기분 어떠세요? 우리 쪽이 이길 사건이긴 한데 보통 재판 같은 걸 평생에 할 일이 없으셨던 분들이 대부분이라. 홀가분한데 좀 슬프기도 해요. 진짜 사랑해서 한 결혼이거든요. 원래 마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요, 변호사님? 재산 같은 목적이 없는 한 대부분 사랑해서 결혼하시니까요. 더 좋은 남자분 만나시려고 잠깐 힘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알죠. 그래서 저도 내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변호사님 덕분에 마음이 좀 안정되는 것 같아요. 제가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인데요. 다산씨 상처 준 사람들 다 벌받게 만들어 드릴게요. 감사해요. 진짜 힘이 되네요. 감사하면 내일 재판 끝나고 저랑 같이 근사한 데서 비싼 밥 한 끼 할까요? 제가 대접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밥집 있어요. 안내할게요. 아니에요. 제가 사드리고 싶어요. 저한테 주신 수임료가 얼만데 제가 사드려야죠. 완전 비싸고 멋진 데로 가요. 여러모로 감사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변호사님 덕분에 마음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일찍 주무세요. 아침도 든든히 드시고 오시고요. 고맙습니다. 내일 뵈어요. 내일 만나요, 다산씨.
자기야, 다산아, 내 얘기 좀 들어봐. 나한테 할 말이 더 남아있었어? 그러지 말고 내 사정도 좀 들어줘. 들을 거 없어. 아니, 나도 억울해 진짜. 아, 나는 그냥 걔가 베이킹 수업 듣고 싶다고 신청해서 카페로 왔고 베이킹 수업만 하고 보내려고 했어. 근데 왜 바람을 펴? 아, 나는 가만히 있는데 걔가 먼저 꼬리쳤어. 나도 피해자야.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봐. 어리고 잘생기고 몸도 좋은 남자가 대시하면 안 흔들리겠냐고. 흔들린 것도 잘못이지. 멀쩡히 정신 박힌 사람이면 마누라가 누군지 동네 사람들 뻔히 아는 카페에서 대놓고 바람 안 피워. 아, 걘 진짜 잠깐 좋아한 거야. 내 마지막 사랑은 너인 거 알잖아. 아니, 모르는데? 너 지금 내가 위자료 뜯어간 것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아, 나 너한테 위자료 다 뜯기고 완전 거지 다 됐어. 사람 이렇게 홀라당 벗겨먹었으면 최소한 장사는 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누가 들으면 내가 너한테 못할 짓 한 줄 알겠네. 상대해줄 의욕도 없으니까 그냥 나 좀 차단해줘, 제발. 미안해, 다산아. 내가 순간 감정이 격해져서 욱했어. 도대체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나 카페 말고는 할 수 있는 일도 없잖아. 동네 장사로 먹고 살았고. 그러니까 네가 사람들한테 그때 그 사람 그냥 나였다고 말해주면 안 돼? <laughs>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나는 그 말 듣고 무슨 대답을 해야 되니? 다산아, 사람 살린다 생각하고 한 번만. 이 카톡 캡처해서 맘카페에 올려서 망신살 뻗치게 해야 정신 차릴래? 다산아, 제발. 망하든 굶어 죽든 내 알바 아니니까 제발 내 인생에서 좀 사라져주라. 이제 너네한테 뜯은 위자료로 호의호식하면서 좀 행복하게 살아볼라 그러니까. 이렇게 한심스러운 사람이 뭐가 예쁘다고 결혼을 했는지 정말 후회스러워요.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전 남편이 제 찐사랑을 찾아준 은인이기도 하네요. 이혼 소송을 도와줬던 변호사님과 마음이 통해서 두 달 전부터 사귀기 시작했거든요. 아직 연애 기간은 짧지만 그분도 한번 다녀오신 분이라 그런지 저의 상처를 잘 이해해주는 좋은 사람이에요. 능력 좋은 변호사 남자친구랑 앞으로도 깨 쏟아지는 연애하면서 청춘을 즐길 생각이에요. 응원의 댓글 부탁드려요. 남자친구하고 보려고요.